이분의 기록을 좀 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애초에 오셨을 때가 십사 점 육 퍼센트였어요.
와, 어, 입원하셔야 되는, 네.
당화혈색소가 이 정도면 거의 뭐 네. 네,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고 본인은 이제 졸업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분의 생활 패턴에 맞는 생활 티칭을 해드리고 한약 처방을 해드리고 사 개월 만에 당뇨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어.
당화혈색소 오 점 삼까지 내려갔어요.
먹는 것 치고 나를 만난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오늘 또 저희 채널에 아주 귀한 분이 오셨습니다. 국내 당뇨 최고의 전문가이시기도 하고 보시는 것처럼 당뇨를 졸업해야 합니다라는 책의 저자이시기도 한 이혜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뇨스쿨이라고 하는 이십오만 채널의 대표원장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저는 평소에 당뇨 졸업을 돕는 한의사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렇게 책도 내고 여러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당뇨 졸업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도 드리고 실제 졸업을 시켜드리기도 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한의사입니다.
제가 일단 가장 궁금한 거, 일단 당뇨 요즘에 굉장히 많이 늘었잖아요.
그렇죠.
환자들도 많이 보실 텐데 당뇨가 실제로 오기 직전이나 왔을 때 당뇨 환자분들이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그런 증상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당뇨 증상이라고 하면 흔히 삼 다 증상을 생각을 하시거든요. 다뇨, 다음, 다식 이렇게 삼 다 증상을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려면 당뇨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요새는 무증상 당뇨가 많아요. 당뇨 증상이 없어서 당뇨가 있는지 몰랐는데 혈당 재보니까 혈당이 높더라, 이런 당뇨를 이렇게 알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아.
그런데 이런 증상이 없더라도 평소에 유독 피곤하거나 아니면 손발이 저리거나 아니면 식사 후에 유독 피곤하다든가 이럴 때는 당뇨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겠고 검사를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당뇨 이렇게 혈당하면 식후 혈당 이야기도 하고 공복 혈당 이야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죠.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식후 혈당과 공복 혈당 어떤 게 더 의미가 있고, 이것보다 이제 원장님이 강조하시는 게 당화혈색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은 식후 혈당보다는 공복 혈당을 조금 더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아,
이유가 식후 혈당은 덜 먹고 더 운동하면 눈속임처럼 혈당이 좀 낮게 나와요.
음,
그래서 내가 원래 가져야 할 그런 혈당 수치보다 좀 낮게 꼼수를 부릴 수 있는 게 식후 혈당이라서 객관적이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표로 삼을 때는 객관적이어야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공복 혈당이 더 정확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 이내에 체크를 해야 가장 객관적인 공복 혈당 수치를 볼 수가 있겠고, 사실 혈당도 중요하지만 당화혈색소가 굉장히 또 객관적인 지표거든요.
아침에 일어나. 네.
쉽게 생각하시면 삼 개월 혈당 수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당화혈색소 용어를 조금 이제 헤집어 보면 당화된 혈색소입니다.
아,
그래서 포도당과 결합된 혈색소라는 의미이고, 혈색소가 헤모글로빈이거든요. 헤모글로빈의 평균 수명이 삼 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의 평균 혈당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당화혈색소, 이미 당뇨가 아닌 분들의 목표 수치가 있을 거고 이미 당뇨가 걸린 분들의 목표치 좀 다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정상인이다 라고 하면 오 점 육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나 오 점 육 이하, 오 점 육 이하면 정상이기 때문에 오 점 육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오 점 육을 넘어가서 육 점 오까지는 전 단계 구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육 점 오를 넘어가면 당뇨이기 때문에 항상 오 점 육 이하로 가급적 관리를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나는 이미 당뇨 진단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병원에서 제시하는 목표치가 육 점 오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너무 낮게 오 점 육까지 조절을 하려고 하면 그 과정에서 저혈당이 올 수 있고, 뭐 근감소증이라든지 혈당을 너무 관리하고 집착하다 보면 또 다른 것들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목표치를 육 점 오로 만든 거거든요.
잘 나올 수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육 점 오 미만으로 관리하려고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가 그러면 이제 보시는 분들은 그럼 나 이제 당화혈색소 관리해야지 분명히 이런 생각 하실 거거든요.
그렇죠?
당화혈색소를 좀 낮출 수 있는 법들, 비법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한의원에서 실제 검사하는 게 당화혈색소와 더불어서 검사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당화혈색소만 가지고는 부족하거든요.
어.
첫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 검사인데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당뇨가 왔다고 말하는데 인슐린 저항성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저도 저항성 검사 할 수 있다는 거는 지금 또 처음 들었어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사실 이게 수식에 넣어서 나오는 수치이긴 하지만 어쨌든 인슐린 저항성을 우리가 숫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서.
음.
그래서 내가 인슐린 저항성이 너무 높으면 아까 얘기 나왔던 것처럼 실제 나는 지금 당장은 당화혈색소가 조절이 잘 된다 하더라도 향후에 혈당이 더 높아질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당화혈색소 검사하실 때 인슐린 저항성도 꼭 검사해달라라고 하셔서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꼭 같이 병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두 번째 검사는 인슐린 분비량 검사입니다.
아.
인슐린 분비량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얼만큼 나오는지 검사하는 건데 사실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검사를 잘 안 해주기도 하고 또 당뇨 환자분들이 잘 모르시기도 하고, 검사할 때는 C펩타이드 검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제가 좀 놀라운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인슐린 분비량 검사가 왜 필요한지를 아실 수 있을 건데요.
음. 네네.
당화혈색소가 오 점대이신 분이 오셨어요.
어, 정상이시네요.
그쵸?
네.
정상이죠. 근데 오 점 오 정도 돼서 정상 범위이긴 한데 인슐린 분비량이 일에서 삼 점 오 정도가 정상이거든요. 근데 인슐린 분비량이 오가 넘는 거예요.
와.
그러면 이렇게 많은 인슐린을 분비를 해서 혈당이 겨우 오 점대가 나오는 상황인데 췌장이 어느 순간 파업해버리면 아, 나 지쳤어, 힘들어 이렇게 돼버리면 당화혈색소가 확 올라가겠죠.
음.
그래서 그분은 지금 당장 당화혈색소 수치가 괜찮다고 해서 위안 삼으시면 안 되고 어, 지금 당뇨가 곧 오려고 하니 그것도 되게 심하게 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고요. 또 반대로 당화혈색소가 십이 퍼센트대예요. 엄청 높죠. 십이 퍼센트대면 뭐 입원도 해야 되고 뭐 인슐린 처방도 받아야 되고 하는 수치인데 이분의 인슐린 분비량이 일에서 삼 점 오가 정상이라고 했는데 일 점대가 나온 거예요.
높죠. 거의 분비보다 너무 낮다.
정상 범위인데 너무 낮은 범위인 거죠.
아. 당화혈색소 수치에 대비 너무 너무 낮은 거죠.
비해서. 그렇죠.
네.
지금 이미 췌장이 많이 지친 상황이기 때문에 당화혈색소가 더 올라갈 수 있고 더 이상 기존의 방식대로는 혈당 관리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 음.
세 번째 검사는 모세혈관 검사입니다.
모세혈관 검사.
네, 이런 것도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조갑주름 현미경이라는 검사가 있어요.
네네. 어, 네.
현미경에다가 손톱 밑에를 비추면 모세혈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모세혈관이 왜 중요하냐면 결국 눈이랑 콩팥이랑 말초신경 이 세 가지 합병증 때문에 우리가 항상 걱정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 모두 모세혈관이랑 관련이 깊거든요.
어.
눈도 모세혈관이 많고 콩팥도 사구체라서 네, 모세혈관 덩어리고 말초신경도 그렇고.
일반적인 병원 내과나 이런 데는 우리는 뭐 이제 경동맥이라고 해서 큰 혈관들을 보는데 실제 당뇨에서는 미세혈관들이 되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중요하죠.
결국 그런 것들이 이제 신경계의 어떤 합병증을 예방하고 이럴 때 꼭 필요한 것들이라 이 검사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생활 습관도 바꾸고 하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됩니다.
환자분들 중에 좀 극단적으로 굉장히 좋아지신 사례들 있으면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있죠. 이분의 기록을 좀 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애초에 오셨을 때가 십사 점 육 퍼센트였어요.
와, 어, 입원하셔야 되는, 네.
당화혈색소가 이 정도면 거의 뭐 네, 네, 응급실 가셔야 되는 수치인데 한의원에 오셔서 이제 치료를 받고 본인은 이제 졸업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분의 생활 패턴에 맞는 생활 티칭을 해드리고 한약 처방을 해드리고 한 결과 사 개월 만에 내알을 다 끊고 당뇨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와, 아.
당화혈색소 오 점 삼까지 내려갔어요. 그분이 이제 당뇨 졸업을 하고 나서 얼굴도 되게 맑아지고 우울감도 좀 개선이 되고 면역력도 좋아져서 피곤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간 수치도 낮아지고 하셨거든요. 당뇨 졸업이 단순히 혈당만 낮아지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게 당뇨 졸업이구나라는 것을 많이 배웠던 사례입니다.
육체적인 어떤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 음, 이런 부분들도 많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결국 아프면 우울해지더라고요. 저도 보면 작년에 뭐 이유 없이 여러 가지 아팠는데 사람이 되게 우울해지는데 당뇨 같은 질환들도 역시 당뇨가 좋아지면 질환들이나 정신적인 영역, 육체적인 영역 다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드네요.
네, 맞아요. 네.
오늘 이제 혈당, 당뇨 여기에 가장 핵심 포인트인 당화혈색소와 어떤 것들을 검사해 주는지를 알려주셨어요.
네.
다음 편, 이 편에서도 또 뵈야 되는데 이 편에서는 실제적으로 이런 거를 가지고 병원에서 물론 치료도 할 수 있지만 병원 치료뿐만 아니라 당뇨는 이제 집에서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이 혈당 낮추는 법을 좀 알려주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